내가 누군지 알아보겠어? 지금.
안녕 다이브.
뒤에 <laughs> 매니저님 나온다, 저기. <laughs> 가려드려야지. 안녕. 나 너무 어둡지, 지금.
아니지, 내가 더빙 해줄게. 안녕 다이브. 내가 누구게? 메롱 메롱. 바보 바보 바보. 내가 그 아이브에서 제일 유명한 바보 리더. <laughs>
이렇게 하면 보여. 조금.
오, 어둠 속의 유진이. <laughs> Crime scene zero.
크라임씬. 조명 없음 사건. <laughs> 진짜 웃기다, 지금. 진짜 하나도 안 보여.
그럴 거면 보이스로 하는 게. <laughs>
아니, 이게 지금 우리가 주차를 해놔서 그렇고요. 조금만 기다려봐요. 이걸 나가면 좀 밝아지지 않을까 하는 나의 생각이었어. 언니, 그치. 조금 보이지? 이게 랜덤으로 보였다 안 보였다 하네. 안녕하세요. 유진이입니다. 저는요, 지금 일본입니다. 私は今日本です。東京ですけど. 도쿄입니다만? 이렇게 얘기하려면 어떡해.
東京ですけど。
東京ですけど.
응.
도쿄입니다만.
응.
지금 스케줄이 끝났고요. 이렇게 하면 빛이 좀 더 잘 보이는. 네, 핸드폰이 빛이. 지금 고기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도 불을 켜고 싶은데요. 언젠가 일본에서 운전할 때 불을 켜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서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혹시 큰일 날까 봐요. 아예 안 보이진 않지 않아요? 그치. 그리고 운전할 때 불 켜면 안 보인다 그랬어. 오, 지금 다시 또 암흑에 들어왔네. 와, 진짜 암흑이다. 이럴 거면 화장 지웠어도 티 안 나겠어?
<laughs> 무섭대. 댓글이 엄청 많이 올라왔구만. 안 보인다. 미안하다. 자, 어두운 이유. 운전할 때 불빛 켜면 안 된다고 들음. 확실하지 않음. 이번 저녁임. 아, 좀 속상하긴 하네. 아, 그럼 이따 그냥 호텔 가서 할까? 어떻게 생각해? 자, 이렇게 얼굴 안 보이는 <laughs> 상태로 얘기하기. 그리고 이따가 호텔 가서 얼굴 보이게 얘기하기. 자, 골라봐.
호텔이야.
지금 진짜 심각해. 나 지금 거의 귀신이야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, 이따가 볼게.
호텔이야.
진심 하나도 안 보임. 이렇게 적었어. 슬프네. 아, 나 밥 먹고 들어가면 지금 5시니까 밥 먹으러 가고 뭐 6시 반? 7시? 그쯤? 안녕.